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full black long wide C리본입니다. 지금 아직 어령이 얼마 되지 않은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long wide까지는 안 나오고요. 지금은 이제 C타입, 조금 C타입보다 조금 더 긴 그런 C타입의 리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성장하면서 long wide로 상당히 크게 길게 그리고 넓게 이렇게 자라는 게 특징이고요. ear도 당연히 굉장히 길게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암컷 기준이고요. 암컷이 굉장히 이쁘고 화려한 그런 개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개체도 앞전에 이제 분양을 할 때 그때 당시에 분양이 굉장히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나갔는데 요번에 이제 다시 또 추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하는 거고요. 요번에 개체가 만약에 품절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약 한 2주에서 3주 정도 텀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개체 이쁘다, 키워보고 싶다, 나는 full black, 정말 키워보고 싶은 개체다, 근데 리본 개체를 더 키우고 싶다, 선호한다 라고 하시면 빨리 입양을 하셔야 여러분들 품에 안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빨리 입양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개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컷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발색이 조금 연하게 나오기는 하는데 제가 조명을 굉장히 밝게 쓰고 있어서 조금 연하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게 실제 발색은 여러분들 이제 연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발색이 굉장히 진한 검은색으로 차 있다. 그래서 이제 풀 블랙이라고 불러도 전혀 손색이 없다. 그리고 이제 배 밑에까지도 어느 정도까지는 발색이 차기 때문에 하얀색 부분이 이제 많이 가려질 거예요. 성어로 성장하면서. 그러니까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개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컷 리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서비스로 한 마리씩 이렇게 나가는데 만약에 수컷 리본이 소진이 됐다라고 하면은 세 마리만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이 되기 때문에 수컷 리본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꽤 있기 때문에 빨리 입양을 하셔야 수컷 리본도 여러분들이 이제 서비스로 한 마리씩 받으실 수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개체는 제가 이제 쇼핑몰에 올려놨기 때문에 쇼핑몰에서도 여러분들이 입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노멀 수컷 하나, 리본 암컷 하나, 노멀 암컷 하나 이렇게 이제 세 마리가 한 세트고요. 한 세트당 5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퀄리티 대비 가격 굉장히 저렴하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댓글에는 제가 항상 제 핸드폰 번호를 남겨드리고 있어요. 그쪽으로 통해서 여러분들 이제 카드 결제, 유선으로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카드 결제 아니면 계좌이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좌이체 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현금 영수증 처리가 꼭 필요하다, 나는 세금 정산을 연말정산 할 때 이제 세금 정산을 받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현금 영수증 처리 필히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현금 영수증 처리 바로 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증거 자료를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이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개체 퀄리티 좋은 퀄리티예요. 수컷도 퀄리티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이제 암컷 위주의 이제 퀄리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암컷 리본이 굉장히 화려하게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옆에 제가 성어 암컷 사진 띄워드릴 테니까요. 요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이런 형태로 다 자라니까요. 뭐 일부러 뭐 선별을 해서 뭐 종어 개체니까 퀄리티가 훨씬 더 월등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얘네들 자라면서 어떻게 자랄지 몰라요. 아직 어린 개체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 사진처럼 자라는 게 특징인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또 고정률도 굉장히 잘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의심 없이 여러분들 입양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물론 옆에 사진처럼 안 자라더라도 퀄리티 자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비슷하게는 자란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영상의 두 번째, 오늘 마지막 개체는 몬스터로즈 개체입니다. 몬스터로즈는 구피야놀자에서 꾸준하게 밀고 있는 품종 중에 하나죠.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 수입 구피로 여러분들 입양하시려고 하면은 20만원 이상은 주셔야 돼요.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퀄리티 엄청나죠? 요 개체 한 쌍에 지금 현재 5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 요 개체보다 조금 더 높은 퀄리티를 원하시면 뉴 몬스터로즈 그 개체로 여러분들 입양하시면 됩니다. 뉴 몬스터로즈 개체 같은 경우에는 한 쌍에 지금 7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리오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주실 때 트리오 원하시면 암컷 둘에 수컷 하나 원하시면 그쪽으로 이제 통해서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트리오 개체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로즈는 이제 암컷 둘 수컷 하나 기준으로 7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 뉴 몬스터로즈 같은 경우에는 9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컷 둘에 수컷 하나, 뉴 몬스터로즈는 9만원, 그리고 몬스터로즈는 트리오에 7만원, 그렇게 알고 여러분들 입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이렇게 몬스터로즈 개체 정도만 되더라도 어디 가서 전혀 꿀리지 않는 로즈 개체예요. 자랑하실 수 있죠. 이런 개체는 여러분들 자랑하면서 키울 수 있는 충분한 그런 퀄리티의 개체입니다. 그러니까 뉴 몬스터로즈하고 몬스터로즈하고 차이점은 주름에서 차이가 조금 더 나요. 그러니까 주름이 조금 더 진 게 뉴 몬스터로즈 개체이고요. 그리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주름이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뉴 몬스터로즈에 비교를 하면 주름이 조금 부족하다. 그 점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성어로 자랐을 경우에도 도살 크기도 뉴 몬스터로즈가 조금 더 크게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도살 보이시죠? 이게 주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도살 크기가 아직 가늠이 안 되는데 도살 굉장히 큰 거예요.
영상 여러분들 캡처해서 땡겨가지고 줌으로 땡겨가지고 도살을 잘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도살이 굉장히 크게 자라있다라는 게 보입니다. 요 개체가 지금 3개월 조금 넘어가는 개체이기 때문에 물론 성어로 성장했을 경우에는 도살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커지죠. 그래서 이제 몬스터 로즈라는 이름이 붙은 그런 개체예요. 이 개체는 구피야놀자에서 굳이 가격을 이렇게 다운시킬 만한 그런 만한 이제 퀄리티가 아니에요. 이미 퀄리티 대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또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진짜 잘 나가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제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퀄리티만 보셔도 아시잖아요. 잘 나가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로즈 개체하고 albino plaid 그리고 blue topaz 요런 계열들은 그러니까 핑크 키티까지 포함해서 new 핑크 키티 수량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거 앞에 영상 찾아보시고 new 핑크 키티 관심 있으신 분들 빨리 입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수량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오늘까지 이제 제가 이제 택배 발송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20쌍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 있으신 분들 new 핑크 키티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셔야 여러분들 품에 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몬스터로즈 얘기하다가 지금 딴 길로 샜는데 요 개체도 요번에 품절이 되면은 한 달 정도 텀이 있어요. 그래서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영상만 보시더라도 아실 거예요. 퀄리티 보면은 진짜 이거 넘사벽인 퀄리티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정률 영상만 보시더라도 아실 거예요. 일정하잖아요. 도살 모양이나 도살 형태, 도살 크기, 그리고 이제 half moon 꼬리, half moon 꼬리도 굉장히 잘 나왔죠. 암컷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족한데 암컷도 성장하면서 half moon 꼬리로 굉장히 잘 나옵니다. 반달로 되게 잘 나와요. 그리고 수컷은 이미 half moon 꼬리를 갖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는 한 쌍에 5만원, 그리고 트리오 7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 쇼핑몰에는 트리오는 올라가 있지 않기 때문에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입양하실 때 트리오로 원한다, 그리고 유선으로 카드 결제나 이제 계좌이체 원하시는 분들은 필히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처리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을 해드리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체도 마찬가지로 현금 영수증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 필요하신 분들은 필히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현금 영수증 처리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증거자료 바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알고 여러분들 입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